위대해져도 거드름을 피우면 안 된다더라. 지배하는 게 아니다. 함께 나아가는 거다. 그림자와 함께 나가겠다. 그래, 왕의 통치를 보여주겠다. 왕을 없애려는 역적이다. 선생님은 그림자가 되지 않는다. 왕은 그걸 허락하지 않겠다. 왕의 권위에 도전하려는 거냐? 고독한 왕은 되지 않을 거다. 난 모두와 함께 있겠다. 친구는 떠났지만 친구를 기억하는 내가 있다. 왕이 직접 너희들을 혼내주러 왔다. 그림자는 진짜 충신이다. 말이 좀 없어서 심심하지만 모두를 대신할 누군가, 그게 바로 왕이다. 왕의 행차다. 모두 길을 비켜라. 세트가 걷는 길 잘 따라와라. 왕의 힘이다. 각오해라 역적들. 철권 통치. 왕의 분노를 봐라. 에헴, 피한다. 거기 있구나. 계속 끄라. 이놈 잡았다. 올라간다. 그 정도냐. 더 간다. 찔려봐라. 어설프구나. 한심하구나. 교육이 필요하다. 정복은 끝났다. 그림자가 심판한다. 받아들여라. 안식은 누구에게나 공평한 것. 쉬어라. 왕은 널 기억할 거다. 잠들 시간이다. 왕이 너에게 판결을 내린다. 각오해. 안식이 필요한가 보구나. 내 눈을 봐라. 함께하자. 일벌백계! 분노를 받아라! 나를 화나게 했구나. 부서져라! 따라간다. 추방시킨다. 유배를 떠나라. 가버려라. 형벌이다. 계속 거역할 거냐? 법을 어긴 대가다. 통제에 따라라. 좋다. 구멍이 나라. 왕의 것이다. 정복해주겠다. 받아주마. 도전해봐라. 못 피한다. 다 가져와라. 나의 왕국 보여주겠다. 세금 내놔라. 너흰 넘어설 수 없다. 모두의 마음 성으로 구축한다. 가라. 정복한다. 영차! 직접 벌한다. 집행한다. 벌을 받아라. 여긴 어디냐? 돌아라, 돌아라. 운명의 수레바퀴. 목숨으로 갚거라. 왕이 명하니 사라져라. 내 손바닥 아니다. 판결은 사형이다. 도망쳐보겠느냐?
이것이 내 자비다! 간다! 업! 무릎 꿇어라! 무엄하다! 가까이 와라. 네 이야기를 듣고 싶다. 그래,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자. 왕이란 외로운 거였다. 널 놔두고 죽을 순 없다. 와, 왕은 울지 않는다. 이건 땀이다. 그래, 이것이 왕도라는 것이구나. 나는 이 길을 걷겠다. 왕이 다시 일어섰다. 세트의 정복은 계속된다. 다음은 어딜 정복할까? 왕의 행진은 계속된다. 왕의 권위가 한층 올라갔구나. <laughs> 너는 광대의 소질이 있구나. <laughs> 왕을 웃기다니 제법이다. 좋은 얼굴이다. 반갑다. 잘 있었느냐? 더 잘 보살펴주지 못해. 미안하다. 내가 없어도 잘 살아가야 한다. 야! 으, 으아, 으아, 이것이 절대 왕정이다! 너희가 있는 한 세트는 지지 않는다. 왕의 승리다! 에헴! 너희들 내 신하가 될 생각은 없냐? 너희의 진상품 확실히 받았다. 왕의 권위 너희와 함께할 거다. 타! 샷! 샤! 하! 아, 타! 샤! 앗! 샤! 하! 야! 핫! 샷!